거잖아.
잠깐만요. 지금, 지금 똑같이 삼 번 할게요. 자, 보시면 여기랑 똑같이 맞추시는 거예요.
응.
맨 처음에 양파가 들어갔죠?
양파, 요거
양파 어디 있습니까? 양파 옆에 맛살.
맛살이요?
맛살이 여기.
맛살 있죠?
맛살 여기.
맛살 옆에 버섯 있습니다. 버섯 어디 있습니까?
버섯, 저기, 버섯, 버섯, 저기.
버섯.
색깔대로 이제.
밑에, 밑에를 잘 보셔야 돼. 맨 처음에 뭐 있습니까?
버섯, 버섯,
지금 버섯, 버섯 눌러야 돼?
버섯 있죠? 버섯 어디 있습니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그 다음에 또 버섯이죠. 두 번째.
음,
또 버섯이 있습니다.
거기도.
또.
또 버섯,
그 다음에 맛살 있죠?
요거,
응.
맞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소세지가 나왔죠? 소세지. 다음에 양파 어디 있습니까?
양파,
양파,
그 다음에 단무지 어디 있습니까?
단무지요?
네.
단무지 빨갛잖아.
빨간 거.
그렇죠. 다음에 버섯.
빨, 버섯, 빨간 거.
버섯.
빨간 거.
빨간 거.
맞습니다. 이렇게 여기랑 똑같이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그 색깔대로 보는 거야, 그게.
예, 예.